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네, 오늘 새벽에는 우리 산업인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마음에 담아야 될 메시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입니다. 아, 이제 아, 저와 여러분들이 더 이상 무기력한 상태에서 그냥 나 자신을 놔둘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아, 이 나에게서 나를 해방시켜야 됩니다. 그게 바로 감람산 사십 일 집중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삼 년 육 개월 동안 데리고 다니셨는데 그들은 많은 기적과 많은 일들을 보았습니다. 그 사실을 보고 그들은 많이 놀래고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것을 보았지만은 자기에게서는 해방되지 못했습니다. 늘 자기 자신에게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감람산에 제자들을 부르셔서 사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고 또 그들에게 미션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까지 감람산 사십 일 집중훈련을 마쳤습니다. 그것은 우리 교회 전체가 이제 이런 방향으로 같이 집중하자라는 그러한 훈련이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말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나에게서 해방되어져야 됩니다. 나를 자꾸 이렇게 끌어당기는 그런 내 속에 이 다른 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감람산 사십 일 집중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눈에 안 보이는 그 힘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그 힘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요 보좌의 축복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힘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신 사명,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힘을 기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 힘이 없으면은 가정 가문 복음화할 수도 없고 주신 가정 가문을 또 지킬 수도 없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일어나라고 하십니까? 자꾸 우리는 현실의 문제, 갈등, 위기 가운데 주저앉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현실을 넘어서 미래를 살리는 미래에 대한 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러면은 오늘 우리는 감람산에 주시는 이 응답을 가지고 미래의 힘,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라는 이 응답과 축복들을 반드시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감람산 사십 일을 우리 개인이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감람산으로 여러분이 지금부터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아, 시간과 장소 여러분 정하시고 얼마만큼 할 것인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하다 보면은 외적으로는 변하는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들을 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번 한 주간 이제 구월을 마무리하고 시월을 시작하는 이 시간에 여러분이 나는 어떻게 집중할 것인가? 다른 것이 되어지면 안 됩니다. 제한된 집중. 제한된 집중이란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직해서 무엇을 찾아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모든 문제, 여기에 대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사십 일은 교회에서 하자 해서 여러분들이 하셨는데, 이제 다음 사십 일은 여러분들이 정말 나에게 풀리지 않는 이 문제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사울, 이 바울이 자신의 문제, 육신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희 약함에서 그리스도의 강함이 나올 것이다 라는 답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 자신의 육신의 질병 때문에 영향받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답을 반드시 우리 모든 산업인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개인이 어떤 집중을 해야 합니까? 선택된 집중입니다. 이 선택된 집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유일성을 찾는 겁니다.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의 유일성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이 나의, 나에게 일어나는 많은 갈등이 오히려 갱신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떤 집중을 해야 합니까? 원리스 집중입니다.
원리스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우리의 그 보좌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재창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업을 재창조하고 여러분의 삶을 재창조하고 여러분의 가정 가문을 재창조하는, 그래서 모든 위기가 기회로 보일 때까지 여기에 대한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은 우리가 무언가의 외적인 행동이 아닌 그 의미를 알고 보면은 우리에게 가장 행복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한 번은 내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저는 지난 이, 그 노회 캠프 기간 중에 이 장례식장에 이렇게 문상을 갔다 오면서 느낀 게 또다시 한번 하나님 부르시면은 모든 걸 다 놔두고 가야 된다. 마흔한 살에 부름을 받았지만은 초등학교 삼 학년인 딸을 놔두고 가야 되고 또 어, 목회자인 남편을 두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뭐, 이 세상 그 어떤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에 하나님 주신 그 축복을 누리는 그 행복이 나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우리는 이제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이 축복을 통하여서 빛을 온 세상에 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이 집중을 했는데 어, 뭐 사도들이 오래 살고 뭐 대단한 우리가 바라는 외적인 역사가 일어났느냐? 사도들은 오히려 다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중 이후에 이백오십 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대핍박과 또 환난과 어려움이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은 계속적으로 빛을 비췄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 주신 이 빛을 통하여서 이백오십 년 뒤에는 드디어 로마가 복음화되어지는 큰 축복들을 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빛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빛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의 빛을 주시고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광의 빛과 생명과 구원과 천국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빛의 파수꾼이 되어졌습니다.
이 빛을 가지고 여러분이 있으면은 모든 것을 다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지키게 됩니다. 심지어는 요셉이 이 빛을 가지고 있었는데 강대국 이 애굽에 가서 애굽의 칠 년 대흉년을 막고 가문 칠십 명을 완전히 살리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빛의 전달자입니다. 열두 명의 사도들은 이 빛을 붙잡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어졌고 결국 이 빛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빛은 모든 것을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약을 딱 붙잡으세요. 내게 주신 이 빛을 가지고 나는 우리 가정과 가문을 지키겠다. 교회를 지키겠다. 이 빛을 가지고 이제 온 세상을 살리겠다라는 마음에 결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이 빛을 받은 자인데 다시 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예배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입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빛으로 말미암아 최고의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누가 뭐래도 은혜 받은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재능이 있든지 무엇이 있든지 은혜 받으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모든 축복들을 또 모든 힘들을 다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무엇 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이 말씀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 됩니다. 나에게 주시는 그 언약을 붙잡고 이제 여러분이 완전 기도 속에 들어갑니다. 어느 정도로 이 언약이 내 속에 분명해져야 되는가 하면은 우리 미리 씨브이디아이피입니다. 내게 주신 언약이 비전이 되어지고 언약이 꿈이 되어지고 언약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주고 내 인생 작품이 될 만큼 이걸 늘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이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우리에게 큰 이 힘이 오느냐, 아무것도 없는데 눈에 안 보이는 이런 큰 힘이 오게 됩니다. 가정을 볼 때도 이미 씨브이디아이피의 이 축복을 가지고 가정을 보면은 소망이 생기고, 사람도 이걸 가지고 보면은 소망이 생기고, 내 자신도 이 언약 속에서 보면은 굉장한 힘을 누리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산업인들은 이걸 가지고 당연히 받을 것입니다. 빛의 경제. 이 빛의 경제와 함께 우리는 헌당을 통하여서 샛들이 있는 성전의 응답을 누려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난주 캠프를 했는데 우리 북부정류장 갔지 않습니까? 어제도 우리 금토일 시대의 렘넌트들이 뭐 북부정류장 주변을 이렇게 가게 되는데, 이미 우리나라 또 대구는 다민족 국가가 되어졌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 다민족들이 이 한 어떤 동네 정도에 이렇게 좀 흩어져 살지만은 나중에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옆집에 그 다민족들이 이제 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되어질 미래를 보고 이걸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이제 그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받을 응답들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제일 먼저 우리 산업인들이 일어나서 영의 빛을 발하고 그 발판 위에 이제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본격적인 이삼칠 시대를 열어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응답과 축복들을 마음에 담고 오늘 예배 가운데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 가운데 온전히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연약함 중에 있는, 입원 중에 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이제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우리 가운데 이르렀기 때문에 일어나 빛을 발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힘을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셨사오니 파수꾼의 힘을 아, 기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미래에 대한 힘을 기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나의 감람산에 올라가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힘과 미션을 회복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언약 붙잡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며, 이제 이삼칠 복음화의 참된 주역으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연약함 중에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또 입원 중에 있는 성도님들을 온전히 붙잡아 주시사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보좌의 능력과 성삼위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모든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주시는 빛의 경제를 통하여서 세 가지 뜰을 세우는 응답과 축복을 참된 헌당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